저거 상용화에 좀
안녕하십니까, 김성합니다. 자, 드디어 저는 이제 쇼핑센터인가요? 예, 예, 초콜릿을 좀 샀습니다.
초콜릿.
뭘 샀는지는 이제
이따 언박싱 하세요.
예, 하지 않고 바로 지금 얘기해 드릴게요.
아,
일단 망고, 말린 망고를 샀습니다.
몰라?
설탕이 안 들어간 걸로.
야, 수렴 활동은 두리안 냄새 씹어지겠네.
포인트가 있대. 아,
그다음에 두리안 초콜릿, 그리고 티라미수 초콜릿, 어 그리고 작은 거
두리안 샀어?
어허.
서비스 주던데. 그리고 하여튼 뭐 예, 그리고 뭐 티라미수 초콜릿 사고, 그다음에 망고 초콜릿, 딸기 초콜릿, 그다음에 코코넛 칩을 샀습니다. 이건 다 애들한테 나눠줄 거고요.
무섭지 않아?
이제 뭐 밥을 먹는지 공항으로 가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 시점에서 오랜만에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.
약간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제 여행 끝나가는데 기분이 어떠시죠?
네. 어, 빨리 집 가고 싶네요.
집에 가서 가장 하고 싶은 것은?
고기 먹고 싶어요.
고기.
네.
오케이. 나 좀 이따 케이에프씨 가려고.
어, 가자.
갑시다.
안녕하세요. 코코넛 치킨 이런 거 팔지 않을까?
닭껍질 튀김 있을 수도.
오,
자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제 여행 끝나가는데 기분이 어떠시죠?
네, 어, 너무 좋아요. 아, 근데 좀 피곤해요.
이제 끝나고 또 세부로 가시죠?
내일 가냐고?
나 월요일
와, 진짜 너무한데, 근데.
미쳤네.
캐리한 안 됐죠?
여기 스케줄을 왜 그렇게 잡았죠?
원래는 가족이 먼저였어요.
그래요? 그래서 우리한테 말을 하지.
아, 근데 유일하게 우리가 다 되는 날이 이 날짜밖에 없어.
강남씨 안녕하세요.
조성주는 걸레입니다. 걸레.
뒤져.
여행 끝나가는데 기분이 어떠세요?
성준이가 너무
나 여기서 말해도 돼?
아니야.
뭐를 말해?
제가 여기서 폭탄 발언하죠?
예.
강남이 매장당해요.
저도 맨날 시킬 수 있습니다.
뭘 몰라요? 몰라요.
예, 궁금하시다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녕.